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요새 계속 집에 있으려니까 너무 심심하고 답답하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강아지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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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실로 만든 실뜨기 강아지 이야기랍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느 날 강아지 한 마리가 숲속으로 놀러 나왔어요. 강아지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신나게 뒹굴기도 하고 재미있게 놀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 너무너무 귀여운 강아지는 혼자 놀려니까 심심했어요. 어, 친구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래도 숲속에 나오니까 조금 좋은 것 같아. 바로바로 이렇게 귀엽게 생긴 강아지는 숲속에서 혼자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신나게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지요. 그런데 한참 혼자서 놀다 보니까 배가 고파졌어요. 어, 어디 먹을 거 없을까? 킁킁킁 냄새를 맡다 보니 어디선가 뼈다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어? 어디선가 맛있는 뼈다귀 냄새가 나는데? 어디지? 이쪽인가? 아니, 이쪽인가? 어디서 나는 거지? 강아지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요리 뛰고 저리 뛰면서 뼈다귀를 찾아다녔어요. 그러다가 바로바로 이렇게 맛있게 생긴 뼈다귀를 발견했지요. 강아지는 뼈다귀를 보자마자 너무 신이 났어요. 그래서 뼈다귀를 입에 앙 물고 집에 가서 나 혼자 먹어야지. 그러고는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강아지는 꽃밭도 지나고 풀밭도 지나고 그리고 커다란 호수를 건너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호수를 건너가다가 밑을 바라봤는데 거기는 자기보다 더 거기에는 자기보다 더 커다란 뼈다귀를 물고 있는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커다랬냐면 이만큼 커다란 뼈다귀였어요. 어, 귀여운 강아지는 자기보다 더 커다란 뼈다귀를 갖고 있는 그 강아지한테 물어봤어요. 아, 아, 너는 그 뼈다귀 어디서 났어? 그런데 강아지가 아무 대답이 없는 거예요. 물속에 있는 강아지도 계속 눈만 깜빡깜빡거리며 자기를 쳐다보는 거예요. 아, 내가 너무 조그맣게 말해서 못 알아들었나? 크게 말해볼까? 그리고는 강아지는 자기 입속에 뼈다귀가 있다는 생각을 못하고 큰 소리로 앙앙앙! 그 커다란 뼈다귀 어디서 난 거야? 하고 말을 하다가 그만 자기 입속에 있던 뼈다귀를 병 물속에 빠뜨려버리고 말았어요. 어, 내 뼈다귀! 너무너무 속상한 강아지는 물속에 커다란 뼈다귀를 물고 있는 강아지를 쳐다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그 강아지도 뼈다귀가 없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제서야 강아지는 자기 모습이 물속에 비친 거란 걸 알게 된 거예요. 아, 뭐야 뭐야, 그 뼈다귀는 내 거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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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뼈다귀 잃어버렸어. 아, 아, 아. 강아지는 너무너무 슬펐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욕심을 부리다가 그만 뼈다귀만 잃어버렸지요. 아, 슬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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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뼈다귀. 아, 아, 아. 강아지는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재미있게 들었나요? 오늘 이야기는 강아지가 더 커다란 뼈다귀를 먹으려고 욕심부리다가 그만 뼈다귀를 물속에 빠뜨려버리고 한 개도 못 먹게 되었다는 이야기지요. 어, 너무 불쌍해요. 그쵸? 강아지가 불쌍하지요. 어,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이제는 선생님이랑 같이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데 이 강아지 만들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엄마랑 함께 해야 해요. 자, 그러면 강아지를 만들어 볼게요. 조금 어렵지만 엄마와 함께 해보세요. 자, 엄지손에 실을 걸었어요. 그 다음에 검지손으로 이 실을 이렇게 돌렸어요. 그리고 어, 선생님은 이쪽이 왼손이에요. 왼손으로 오른손에 있는 실을 이렇게 걸어와요. 똑같이 오른손으로도 왼손에 있는 실을 이렇게 걸어왔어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되었나요? 그 다음에 여기 애기 손가락 밑으로 줄이 있어요. 이 줄을 애기 손가락으로 짠 잡았어요. 그리고 애기 손가락으로 이제 두 번째 손가락에 있는 줄 중에 바깥줄을 잡아요. 그 다음에 이쪽 애기 손가락으로는 엄지손가락에 있는 줄 중에 바깥줄을 잡아요. 그리고 당겨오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에 줄이 두 개가 있어요. 줄 두 개가 있지요. 여기 줄 두 개 중에 하나를 뺄 건데 어떻게 뺄 거냐 하면 여기 있는 삼각형 올라와 있는 삼각형처럼 생긴 이 줄을 이렇게 잡아서 당겨주면 줄이 빠져요. 그럼 그대로 엄지손을 들고 두 번째 손가락에다가 같이 집어 넣어줘요. 그리고 다른 손으로, 나머지 다른 손으로 모든 줄을 잡고 엄지손가락에 있는 줄만 빼요. 그 다음에 엄지손을 빼주고 그 다음에 검지손을 빼줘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여기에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두 줄을 잡아서 올려요. 그리고 요 사이로 통과해요. 밑으로 내려가서 맨 밑에 있는 줄을 걸어요. 맨 밑에 있는 줄을 걸어오면 이렇게 걸어서 요 사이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두 줄을 걸었어요. 올려서 여기 사이로 들어갔어요. 그쵸? 그 다음에 맨 밑에 줄을 걸어서 여기 사이로 당겨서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왼손에 있는 애기 손가락을 놔요. 그리고 여기 검지에 걸려있는, 여기 걸려있는 요 실을 애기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서 살짝 가지고 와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보면 두 줄을 이렇게 올려보면 요 사이에 줄이 하나가 딱 보여요. 요 사이에 요 줄, 요 줄을 당겨주시면 강아지 완성! 조금 어렵지요? 하지만 엄마와 함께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강아지 한번 달려볼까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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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강아지가 다시 뒤로 가고 싶을 때는 그대로 뒤로 쭉 잡아당겨주면 다시 뒤로 왔어요. 자, 다시 강아지가 뒤로 왔지요? 앙! 앙! 어? 강아지 같아 보여요? 짠! 귀도 있고요. 꼬리도 있고요. 짠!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가 달려갑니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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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완성! 뼈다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강아지는 조금 어려워요. 그쵸? 강아지 만드는 법은 조금 어려워서 엄마랑 함께 해야 하지만 뼈다귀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작은 뼈다귀를 만들게요. 엄지손가락에 걸고 짠! 그 다음에 애기손가락으로 걸어줘요. 그리고 검지손가락으로 짠! 또 반대쪽 검지손가락으로 짠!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실을 엄지손가락에 있는 맨 앞실만 빼고 모두 다 잡아줘요. 그리고 이 실을 이렇게 뒤로 넘겼어요. 그리고 손을 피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에 X 표시가 나와요. 이 X 표시 중에 밑에 있는 실을 잡아주고 위에 있는 실을 걸어줬어요. 그리고 검지손가락을 빼줬어요. 그 다음에 이쪽 등에 있는 실을 잡아다가 세 번째 손가락에 걸어주고 반대쪽에 있는 실도 빼다가 세 번째 손가락에 걸었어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요. 여기에 삼각형으로 애기손가락을 쏙 집어넣어서 줄을 손가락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가운데 있는 줄 있지요. 요 줄을 이렇게 잡아서 빼줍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빼주면 짜잔! 뼈다귀 완성! 커다란 뼈다귀는요, 한 줄로 하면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커다란 뼈다귀, 작은 뼈다귀 만들 수 있겠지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